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입니다. 마지막 장 삼 장 일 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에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예, 사도 바울은 이제 삼 장에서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퍼져나간 것 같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영광스럽게 되도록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예. 부당하게 사도 바울에게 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당하게 하고 그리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내어 달라고 그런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일에 온 힘을 쏟고 있을 때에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복음을 거역하고 또한 대적하고 핍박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믿음으로 받는 사람도 있고 받지 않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의 씨를 받아들였다고 해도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의 비유로 설명하지 않습니까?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그리고 좋은 땅에 뿌려진 복음의 씨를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가시밭, 돌짝밭, 길가밭에 떨어진 복음의 씨는 믿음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복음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좋은 땅에 뿌려진 복음의 씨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듯 복음이 전해진다 하더라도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옥토가 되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뿌리가 내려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으로 바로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더라도 시험에 오면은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삼 절을 보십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네, 주는 미쁘시다, 신실하시다는 말씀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말씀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주께서는 신실하시기 때문에 너희를 굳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에게서 반드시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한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네, 사도 바울이 이 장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말이나 편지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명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켜 행하라고 했었지요. 그런 것을 지금 너희들이 지켜 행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지켜 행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한다고 말을 합니다. 데살로니가인들 중에서 게으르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전한 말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을 현재 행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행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사도 바울의 명을 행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주 안에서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데살로니가인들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인내. 사도 바울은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같이 그런 사랑을 너희들이 알고 사랑을 하고 또한 그리스도의 인내하심과 같이 그런 인내를 너희들도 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고난을 받게 하시고 피 흘려 죽게 하신 것이죠. 그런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예수님은 창조주이시지만 피조물에게 온갖 고난과 고통을 당하고 멸시천대를 받으면서도 우리를 위해서 인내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것뿐만이 아니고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그리고 아담을 통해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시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명을 하셨죠. 그러나 그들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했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았습니다. 사탄의 말을 쫓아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거죠. 사탄의 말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말을 따라서 선악과를 먹은 것이죠. 그를 따라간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같으면 아담과 하와를 멸해버리고 아예 잊어버릴 수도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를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서 사탄에게 갔지만 그래도 사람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 절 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예, 게으르게 행하고 사도 바울에게서 말이나 편지로 그런 명령을 받았죠. 그러나 그것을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강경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들, 이 게으른 자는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 또는 이미 오셨다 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넘어가서 예수님께서 이미 오셨다고 하는데 또는 곧 예수님이 오신다는데 우리가 일을 할 필요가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손을 놓고 그저 되어질 일만 바라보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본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들한테 본을 보인 것이 있는데 너희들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그렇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도 그렇고 신세를 지질 않았습니다. 자신이 손수 텐트 만드는 일을 하면서 생활비를 벌어서 아무런 폐를 끼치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혹시라도 방해가 될까봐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을 하지 않고 게으르게 그렇게 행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무질서하게 너희들에게 있을 때 그렇게 행하지를 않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무질서하게라는 말은 게으르기, 게으르지 않았다는 말도 포함이 되는 말인 것입니다. 규모 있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네, 음식을 먹을 때도 다 값을 지불하고 먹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본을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네. 사도 바울이 그런 생활비를 받을 권리가 없어서 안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너희들에게 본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아무런 물질적인 도움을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물질적인 도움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당연했던 때였습니다. 오늘날도 전임 사역자들에게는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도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권리를 내려놓은 것입니다. 그것은 그럼으로 인해서 복음 전하는 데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에게 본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일을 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물질을 받아서 쓰는 것을 보, 보았으면은 그들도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게을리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본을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수고해서 생활비를 벌면서 너희들에게는 전혀 폐를 끼치지 않고 그렇게 생활비를 벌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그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먹지도 말게 하라는 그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먹을 것은 자기가 손수 일을 해서 자기 양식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남의 신세를 지지 말라는 것이죠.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지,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네, 사도 바울이 소문을 들었는데 데살로니가인들 중에는 일을 안 하는 사람들, 게으른 사람들이 있었고 게으른 정도뿐만이 아니라 일을 오히려 만드는 사람들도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일만 만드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 절을 봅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예, 그 일하지 않고 게으른 자들, 오히려 일만 만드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조용히 일을 해서 너희 양식을 먹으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예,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이 말씀은 아주 깊이가 있는 말씀이죠. 그 선을 행한다 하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랑의 실천이 해당이 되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 이 선한 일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를 살리는 일에 동참하는 일, 하나님의 일인 것이죠. 이런 일을 할 때에 낙심하지 말라는 말은 어떨 때에 낙심을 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일이라 하더라도 내가 나의 노력과 나의 능력으로 행할 때는 그 결과가 금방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 낙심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노력으로, 나의 의지로 행할 때는 비록 하나님의 일이라 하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쌓이면은 낙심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나를 내세워서 하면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주님 안에서 주님이 일하도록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일을 해야만 하는 것이죠. 나의 의지로 행하게 되면은 금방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께서 일을 하시도록 우리는 통로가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일을 하시면 지치는 법이 없습니다. 실망할 일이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니까요. 나를 내세울 일도 없고 나를 자랑할 일도 없고 내가 영광 받을 일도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직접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지금 봉사하고 일을 하고 있는 것이 내가 하고 있는 것인지, 내가 어쩌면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억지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잘 돌아봐야 됩니다. 그런 것은 아무리 일을 해도 하나님 앞에 상급이 없습니다. 상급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입니다. 자기 일이 되는 거죠. 아무 의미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은 주님께서 하시도록 나는 통로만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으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지침 없이 낙심이 없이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예, 사도 바울이 쓰는 이 편지의 말을 지켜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지목해서 사귀지 말고 그 사람을 부끄럽게 하라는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지켜 행하지 않는 사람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서 떠나라 하는 말이 그들과 사귀지 말고 그들이 부끄럽게 여기도록 해서 회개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사람들은 교회 내에서 아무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네, 원수와 같이 생각하면 안 되겠죠. 형제와 같이 권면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에는 그 우리가 누군지 나오죠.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라고 나옵니다.
실루아노 디모데
디모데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한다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이라고 하죠. 형제인 것입니다. 다 같은 믿는 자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권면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는 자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교회에서 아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은 믿음이 성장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평강의 주께서 일마다 때마다 평강을 주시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축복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너희들과 항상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예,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대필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눈이 안 좋아서 대필을 시켰을 수도 있고, 어쩌면 이 당시에 이 종이 자체가 귀했기 때문에 이 동물의 가죽으로다가 만들어서 쓰지 않았습니까? 아주 귀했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실수를 해서 잘못 적고 하면은 문제가 되기 때문에 글씨를 잘 쓰는 사람이 대필을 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편지가 나의 편지라는 것, 바울의 편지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인사말을 본인이 직접 썼다는 것입니다. 그런 표시로서 자기가 쓴 편지라는 것을 그렇게 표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축복기도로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게으른 자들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책망을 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도 사도 바울은 말로나 편지로 전한 내용을 지켜 행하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읽고 묵상을 하고 해도 지켜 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먼저 말씀의 원리나 교리를 얘기를 하고 그 후에는 삶에서 적용해서 직접 살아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항상 지켜 행하라고 하죠. 그렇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임박한 재림에 대해서 모든 일손을 놓고 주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최후의 순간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하면서 마지막을 준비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앉아서 재림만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오늘 사도 바울은 무질서하게 행하는 사람이다, 게으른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하고는 사귀지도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책망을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바로 서야 되는지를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